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많은 토큰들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일부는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암호화폐가 바로 Aster 토큰입니다. 이 토큰은 지난 칠 일 동안 무려 천이백이십오 퍼센트 상승했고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십팔 퍼센트, 지난 한 시간 동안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구월 십칠일쯤 약 팔 센트에 출시된 이후 현재 이 달러 삼십 센트까지 올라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몇 가지 내용을 살펴볼 텐데 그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미스터 비스트가 Aster 토큰을 매수하고 있다고 믿고 있는데 그는 사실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Aster 토큰은 지난 칠 일간 좋은 성과를 보여준 그래프 중 하나입니다. 지난 몇 시간, 지난 며칠 동안도 좋은 흐름을 보였죠. 불과 팔 센트에서 시작해 이 달러 삼십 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미스터 비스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캄에서 나온 소식은 미스터 비스트가 십일만 사천 달러어치 Aster를 매수하고 있다는 것이었는데 그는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세계적인 유튜버 미스터 비스트는 암호화폐 커뮤니티 내에서 이런 소문이 퍼지자 곧바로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on-chain 분석 플랫폼 아캄 인텔리전스는 구월 이십일 미스터 비스트가 Aster를 사기 위해 십일만 사천 달러를 입금했다고 주장했지만 미스터 비스트는 자신이 그 코인을 들어본 적도 지갑도 자신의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 코인을 들어본 적도 없고 그건 제 지갑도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절대 밈코인을 만들지 않을 겁니다. 저를 사칭하는 코인에 속지 마세요. Aster가 이천삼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Aster는 탈중앙화 암호화폐 파생상품 거래소인 Aster의 네이티브 토큰입니다. 이 플랫폼은 바이낸스 공동 창업자인 창펑자오가 지원하고 있으며 그의 벤처 캐피탈 회사인 와이지아이 랩스가 주도하면서 또 다른 유력한 탈중앙화 암호화폐 플랫폼인 하이퍼리퀴드의 강력한 라이벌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일 년 아폴로 X라는 이름으로 처음 시작되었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아스테러스와 합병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진행된 토큰 생성 이벤트에서는 아폴로 X의 에이피엑스 보유자들이 airdrop을 통해 자신의 토큰을 Aster로 교환할 수 있었습니다. 아캄 데이터에 따르면 Aster 토큰은 바이낸스 핫 월렛을 제외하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가장 큰 유에스디티 보유자가 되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구월 십칠일에 팔 센트, 구월 이십삼일에는 이 점 일사 달러까지 올랐고 현재는 이 점 삼삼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제 Aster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탈중앙화 지갑 중 채널의 파트너인 베스트월렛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운로드 링크는 설명란에 있고 이미 오십만 번 이상 다운로드된 지갑이라고 합니다. 탈중앙화 거래소를 쓸지 중앙화 거래소를 쓸지는 개인 취향에 달려 있겠습니다. Aster 토큰의 상승과 하이퍼리퀴드의 선전은 작은 토큰들, 예를 들어 비트코인 하이퍼 같은 토큰들에게도 다가올 불장 랠리에서의 기대감을 주는 듯합니다. 현재는 시장이 두려움 수준에 머물러 있지만 시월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상승을 예상하고 있는 시각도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는 예상일 뿐 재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이 프로젝트는 비트코인 레이어 투 네트워크를 위해 구축 중인 레이어 투 블록체인입니다. 작동 방식은 먼저 비트코인에서 비트코인 하이퍼로 bridging, 레이어 투 네트워크를 활용해 거의 즉각적인 최종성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영지식 증명을 통해 해당 정보가 다시 비트코인으로 전송되어 검증됩니다.
마지막으로 출금을 요청만 하면 토큰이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레이어 원 주소로 다시 전송됩니다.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아이씨오 활동에서 천팔백만 달러 이상을 모금했다고 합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재정적인 조언이 아니며 이 채널에서 소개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구십구 bitcoins Korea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